네, 기계학습 Term Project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의 전처리 부분입니다. 차량의 trajectory 데이터는 time step, track ID, object type, 글로벌 좌표와 city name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하여 차선의 정보뿐만 아니라 교통 상황의 정보, 차량의 trajectory 정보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미리 실행을 해놨는데 먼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행하는 건 center point의 획득입니다. Center point는 저희가 하려는 건 3초의 데이터를 획득하여 미래 2초의 차량의 궤적을 획득하는 거기 때문에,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포인트의 좌표를 center point로 하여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center point의 좌표를 획득합니다. 이것은 전처리 실행하기 전에 데이터의 trajectory의 center line 좌표로 되겠습니다. 예측 시작점의 좌표입니다. 그 다음 진행하여 rotate matrix를 얻는데 rotate matrix는 마지막 두 번째 점과 마지막 점의 좌표를 해가지고 예측 시작하는 점이 x 0,0점에 놓이게 되고 X축, 아, Y축의 정방향으로 놓이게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때문에 획득하는 trajectory는 이와 같은 과정 진행을 거치게 되고 center point와 rotate matrix를 적용한 정규화를 진행을 거친 trajectory 좌표입니다. 근데 왜 두 개냐면 하나 두 개의 점을 묶어가지고 벡터의 형식으로 모아서 매개 행마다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 벡터 map에 대한 조절입니다. 일단 처리는 끝났고 map picture를 보시면 map 데이터도 trajectory와 같게 전처리를 통해서 min-max 정규화 작업을 통해 min-max normalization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획득한 map은 다 1 사이즈에 놓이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하여 임시 데이터로 저장을 할 건데, 임시 데이터의 구성은 polyline feature, ground truth, 라벨과 같은 거고 trajectory length, 다음 lane length, lane ID와 trajectory mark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 none이라고 표현되는 거는 trajectory 하나밖에 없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안 쓰는 데이터로 진행했습니다. 원래는 다른 object도 넣으려고 했는데 데이터 상으로 수량이 좀 많고 불규칙적이어서 time step이 5초를 만족하는 데이터가 적어서 그냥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궤적 예측 부분의 neural network입니다. 궤적 예측에서 사용한 거는 subgraph를 사용해가지고 매개 차량 차선의 feature와 lane feature를 subgraph화 시켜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subgraph화를 시킨 데이터를 self attention layer를 통해서 서로의 attention weight를 계산하는 방법으로 글로벌 그래프를 만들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획득한 글로벌 데이터로 간단한 MLP를 통해서 trajectory prediction하는 역할을 진행합니다. 코드 상세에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신 X의 데이터에서는 입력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각 벡터이고 4번 항에서는 trajectory와 lane의 ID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subgraph로 진행하겠습니다. Subgraph를 진행할 때 GNN을 통해서 진행하는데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세 층의 GNN을 통해서 subgraph를 진행합니다. 매개 input layer와 output layer가 다 정해져 있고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는 1x1x64의 텐서의 layer가 그 데이터가 나오고 출력이 됩니다. 이에 사용되는 X와 edge index라는 게 있는데 edge index라는 거는 그 인접 매트릭스를 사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인접 매트릭스는 GNN에서 꼭 필요한 데이터로 없으면 안 됩니다. 다음은 self attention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를 다 획득하고 self attention으로 들어가서 글로벌 그래프를 만드는데 self attention이기 때문에 attention에 사용되는 QKV 값을 모두 같은 값으로 입력이 됩니다. 같은 값으로 입력이 된 후에 attention weight와 value 값을 출력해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획득할 수 있는 attention weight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음으로 최종적으로 trajectory predict MLP로 들어가겠습니다. 글로벌 그래프를 획득한 후에 간단한 MLP를 통해서 예측을 진행하는 겁니다. MLP는 간단하게 linear layer와 layer normal layer, 다음 ReLU layer 한 층과 linear를 사용해가지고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획득한 predict 데이터는 이와 같이 normalize 진행 후의 데이터로 출력이 됩니다.